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쿠팡 켜놔가지고 잡히면 옷 입고 바로 나갈 거예요. 제가 드론을 사놓고 거의 연습을 못했어요. 그래서 일 좀 하다가 드론 날리고 오겠습니다. 어제 날려보려고 그랬는데 못 날렸어요. <laughs> 비행장 가서 한번 날려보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홍콩 반점이네요. <laughs> 이 근처에서 잡히는데 홍콩 반점밖에 없나? 어쨌든 바로 출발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또 홍반이야. 야, 이것도 신기해. 여기가 점심때 아까 보니까 엄청 배달량이 많더라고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아, 그리고 직원분들 되게 친절하세요. 저도 홍콩 반점 되게 자주 오거든요. 그럼 바로 두 번째 배달 한번 바로 가겠습니다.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번째 것도 마무리했습니다. 첫 번째 거 이거 잡았거든요. 근데 중국 특징이 뭐냐면은 배달 완료됐다고 나오는데 가야지 이제 조리 시작해. 항상 그래 여기는. 일단은 가서 좀 가서 기다렸다가 바로 받고 은천동 가겠습니다.
나가 계세요. 나가 계세요. 나가 계시라고. 나가시라고. 쿠팡 여기 하나 주세요. 쿠팡 하나.
네.
맛있게 드세요. 카메라 좀 꺼놓고 또 열심히 한번 일하다가 이따가 점심 챙겨 먹고 드론 날리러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 장우동이라는 데를 그냥 지나가다 봤는데 여기 한번 가보려고 해요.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셔보신 거죠? 야채 비벼서 납작만두 하나씩 떼서 싸서 드시면.
네. 네네. 너무 맛있다. 여기 신정 비행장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오목교랑 신정교 사이예요. 드론 한번 날려보면서 맨날 그 옷장에 이제 처박아 놨었는데 연습 겸 한번 경험 좀 해보고 가겠습니다. 예, 조그마하죠? 손바닥만 하죠? 그 다음에 이 핸드폰이랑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Landing. Landing.
제가 새로운 취미를 찾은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재밌네. <laughs> 드론하고 연습하고 거의 이제 좀 잘 되는 것 같거든요. 이제 하다가 나중에 여행할 때 한번 좀 써보겠습니다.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따 저녁 때 대리 나가기 전까지 또 편집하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